자, 여러분 교재 입지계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입지계수는 우리가 작년에 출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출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십구 회는 또 출제할 수도 있는 단어입니다. 자, 입지계수를 우리 약어로 엘큐라고 합니다. 약어로 엘큐. 자, 그래서 입지계수는 자, 어떤 지역에 특정 산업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자동차 산업, 어떤 지역에 특정 산업이 전국의 동일한 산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특화, 전문화되어 있는가, 이걸 측정하는 지표가 입지계수입니다. 여러분, 광명은 뭘로 특화되어 있어요? 없어요? 산업이요? 예? 전국, 우리 전체 산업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인천 같은 경우에는요, 전에 박사학위 논문을 보니까 인천은 엘큐를 이십 개 산업으로 나눠서 분석한 논문이 하나 있는데, 그걸 봤더니 우리가 인천은요, 자동차 산업하고 부동산 산업이 기반 산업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국 전체 산업에 있어서 고용, 고용자 수, 고용 인구입니다. 그리고 전국의 뭐 특정 산업, I 산업 할까요? 전국의 특정의 I 산업의 고용자 수가 여기 분모입니다. 분자는 어떤 특정 지역에, 뭐 Z 지역, 이렇게 어떤 특정 이 지역은 분자, 분모는 전국. 예, 이때 Z 지역 전체 산업에 대해서 고용자 수가 차지하는 비율, Z 지역 I 산업의 고용자 수가 차지하는 비율인데, 자, 이것을 입지 계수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시험 문제 나올 때는요, 표가 주어지거든요. 표 주어졌을 때 그 표를 보고 요걸 가지고 숫자만 들어가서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엘큐가 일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되냐 이죠. 엘큐가 일보다 클 때, 엘큐가 일보다 작을 때, 또 엘큐가 뭐 일일 때인데, 그래서 항상 어느 지역, Z 지역, 이 Z 지역에서의 특정의 I 산업을 보는데, 자, 이때 엘큐가 일보다 크면은 Z 지역 전체 산업 고용자 수에서 I 산업 고용자 수가 차지하는 비율이 뭐보다 크다? 분모인 전국보다 커요. 그럼 전국보다 크다는 것은 Z 지역 I 산업에서 생산했어요. 생산을 해서 그 지역에서 소비하고 남아요. 이 남은 나머지를 Z 지역 경계 바깥 외부, 경계 바깥 외부인 전국의 다른 지역으로 뭐 한다? 수출을 해요. 전국의 다른 지역으로 우리가 수출을 해요. 수출. 수출하는 이 기반 부문의 산업이다. 그래서 여러분 어느 지역이 성장하면 기반이 되는 산업이 있어요. 기반 부문의 산업이. 기반 산업. 그러면 엘큐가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Z 지역 전체 산업 고용자 수에서 Z 지역 I 산업 고용자 수가 차지하는 비율이 전국보다 작거든요. 이때는 Z 지역 I 산업에서 생산해서 그 지역 내에서 우리가 판매, 소비를 해요. 수출을 못해요. 수출을 못하는 뭐죠? 수출을 못하는 비기반 부문의 산업이 일보다 작을 때. 그리고 엘큐가 일일 때는 분모 분자가 같기 때문에 전국 평균 수준으로 생산하는 자급자족의 상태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 표를 주어져서 계산해서 요걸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지역, 여러분 어떤 지역이 성장, 어떤 지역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있어서 산업에 있어서 이 기반 부문의 활동에 달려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지역의 경제 활동은 이 기반 산업 부문의 활동도 있지만은 비기반 산업 부문의 활동이 있는데, 아까 기반은 뭐죠? 이 지역에서 생산해서 소비하고 판매하고 남은 나머지를 전국의 다른 지역으로 수출하는 활동을 얘기하거든요. 이건 그 지역 내에서 소비하는 활동이죠. 자, 그러면은 어느 게 중요한 거야? 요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지역의 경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 내에 기반되는 산업 부문의 활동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기반 부문이 그 지역에서 성장을 해야 그 지역에 또 뭐 비기반 부문의 성장을 유도를 해서 지역 전체의 경제를 성장하고자 하는 이론이 경제 기반 부문 이론이에요. 경제 기반 이론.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우리가 어떤 지역이 성장을 해야 된다. 여러분 앞으로 이제 계속 이제 미래로 가면요. 어떤 지역의 도시, 어떤 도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 도시 내에 뭐가 있어야 돼? 기반 산업이 있어야 돼. 기반 산업.
기반 산업이 있으면요, 그 지역에 엄청나게 성장을 해. 인구 유입도 많아지고, 예? 세금도 많이 벌어들이니까 많이 성장합니다. 여러분이 그 우리 뉴스 보면요, 뭐 요즘에 뭐 개헌 얘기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그러면 지방 뭐 보니까 대통령 말은 뭐 지방 분권을 강화하는데, 여러분 지방 분권 강화해봐야 무슨 소용이냐 이거예요, 우리는. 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지방 분권 강화를 하려면 전제 조건이 뭐든지 돈이 있어야 돼. 돈이 없는 건 사상누각입니다. 여러분은 지방 분권 하면요, 앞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돈이 있는 데서 너네 월급 줘라, 지방자치단체. 그러면 공무원도 안 뽑을 거야. 예, 인건비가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지방자치단체의 전제 조건은 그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자립도가 중요한 거예요. 재정 자립도. 그럼 그 지역의 재정 자립도가 크기 위해서는 기반 산업이 있어야 돼. 그래야 세금이 많이 들어올 거 아니야. 하여튼 세금 많이 들어와야 돼. 그래서 기반 부문 산업 유치에 목숨을 걸죠. 뭐 청주 같은 경우에는요, 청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산업을 유치하면 최대 삼억까지 지급합니다. 유치 그 기여도에 따라. 그만큼 어떻게 돼요? 산업 유치에 목숨을 걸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산업 유치 없는 도시 있죠. 산업이 없는 도시는 쇠퇴하게 돼 있어요. 앞으로 미래에는. 예? 그래서 어떻게 돼요? 뭐 청, 우리 세종 같은 경우는 뭐가 들어갔죠? 지금 우리 세종 신도시는 이제 청사가 들어갔는데 청사밖에 없잖아요. 어, 청사밖에 없으니까 뭐 있어? 산업이 없지. 그런데 어떻게 돼요? 산업이 없으니까 그 지역은 성장의 한계를 가져. 과천처럼 성장할 수가 없어. 한계를 가지니까 산업을 유치를 하려고 하겠죠. 예? 그래야 주변 뭐 조치원도 크고 그 주변 지역 오송도 크고 뭐 다 커야 되니까. 그래서 산업 유치를 하려고 뭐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어디예요? 한국원자력연구원이 대덕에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 가속기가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거기 원자력연구원하고 포스코 두 개, 두 개, 이제 포스텍이죠. 한, 포항공과대학에서 두 개 있는데요. 거기서 돌리다 보면 비용 비쌉니다. 돌리다 보여서 이상한 게 나타난 거야. 그래서 그걸 보니까 상당히 괜찮다. 그래서 이제 한국원자력 그 연구소에서 뭐에서만 이 한국전력의 종업원들에게만 지급하는 약을 전국에 판매하기로 결정한 게 바로 여러분, 그래서 만든 게 애터미예요. 들어보셨는가 모르겠어요. 한국 콜마. 콜마 함부로 상품 안 팝니다. 전 세계에서 인정된 상품만 팔아요. 콜마 연결해서 만든 회사예요. 애, 한국원자력연구원하고 콜마하고 만든 게 애터미. 애터미라는 게 한국원자력연구원 약자입니다.
예. 그, 그, 그렇게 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생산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 정부 산하잖아요. 그래서 공장은 어디 만들어라? 세종시에 만들어라. 그래서 세종시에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산업을 유치해야 돼요, 항상. 예? 그래서 대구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무슨 거죠? 대구의 주, 기반 산업은 뭐예요? 대구 하면은 옛날 섬유예요. 예? 섬유인데 이 섬유 산업이 쇠퇴하는 산업이잖아요. 근데 칠십 년대 그 섬유 산업에 목숨을 걸어서 어떻게 돼요? 예? 삼성전자가 대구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예? 젤모지 옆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섬유 산업 이 사람들이 절대 못 들어오게 막았어요. 예? 예. 안 된다. 왜? 삼성 들어오면 자기들이 이게 힘을